두 근이 주어졌을 때 이차 방정식 구하기. X제곱의 계수가 a인 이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 경우, 자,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것은 이 식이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되었다는 겁니다. 그럼 이 전체 식에 x제곱의 계수인 a를 곱해주고 등호와 영을 붙여주면 우리가 구하는 이차 방정식이 됩니다. 자, 그럼 중근인 알파를 가질 때는, 자, 중근이라는 것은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중근인 알파를 가지기 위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 형태로 인수분해 시켜주고 x제곱의 계수인 a를 붙여주면 우리가 구하는 이차 방정식이 됩니다. 그럼 두 근이 이와 마이너스 오이고 x제곱의 계수가 삼인 이차 방정식은, 자, 우선 인수분해 꼴로 먼저 나타내줍니다. 자, 이와 마이너스 오를 근으로 가지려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오 형태로 인수분해 되어야 하고, x제곱의 계수인 삼을 전체 식에 곱해준 후 이꼴과 영을 붙여줍니다. 이걸 한 번 더 전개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십 이꼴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구해집니다. 자, 두 번째, 이 이차 방정식이 중근인 오를 가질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. 우선 중근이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 형태로 나타내주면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, 최고차항의 계수를 전체식 앞에 곱해줍니다. 마찬가지로 이 식을 전개해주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오십 이꼴 영이라는 식으로 전개되었고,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마이너스 이십, 그리고 b의 값은 오십, 두 수를 더한 값인 삼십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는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n이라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 루트 n, 그래서 여기 있는 무리수의 부호가 바뀐 형태가 다른 한 근이 됩니다. 그럼 예제에서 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유리수 k를 구하는 문제. 우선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라면 다른 한 근은 삼 플러스 루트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방정식을 인수분해 시켜주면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고 이 식을 한 번 더 전개시켜주면 x제곱 그리고 x의 계수는 여기 있는 괄호 안에 있는 수를 서로 더한 값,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 그리고 k의 값은 여기 있는 괄호의 수를 서로 곱한 값, 그래서 구 마이너스 이 이퀄 영으로 전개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의 값은 바로 여기 있는 상수항인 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